보이시나요? 아이워치. 감사합니다, 뮤즈. 잘 쓸게요. 어, 거꾸로 들었구나. 예, 뭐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요. 제가 좋은 곳에 사용해서 더 멋진 배우로 거듭나겠습니다. 뮤즈 레이디 잊지 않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배우 정조준입니다. 투표는 정승준으로 이루어졌는데 얼마 전부터 활동명을 개명해서 이제 정조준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정조준 기대해 주십시오. 섹시함. 난 섹시해. 섹시한 연기. 허벅지. 올해의 광고 모델. 충무로의 판도를 엎을 겁니다. 넌 정말 섹시해. 뿌링클 치킨? 찌는 거. <laughs> 무조건 찌는 거. 저는 소아 비만 출신입니다. 눈썹을 잘 움직인다. <laughs> 세보진 않았는데요. 안면근육. 이성민 선배님. 알바도 능력이야. 알바몬. 여기 육만 육천칠백오십 원 먼저 결제해주세요. 이탈리아산 화이트 와인 한 병은 듣지 않았으니까 빼주시고요. 그럼 오만 천칠백사십 원 결제 부탁드립니다. 엠빵? 콜? 감사합니다. 잊지 않을게요. 많은 배우분들께 더 많은 기회와 소통의 창이 되었으면 합니다. 이탈리아산 화이트 와인 한 병은 듣지 않았으니까 빼주시고요. 그럼 오만 천칠백사십 원 먼저 결제 부탁드립니다. 엠빵? 콜? 한 병은 듣지 않은 음, 다시 결제 부탁드립니다. 아니 아쉬워. 한 번만, 한 번만 더. <clears throat> 그거 팔십 번 간 거란 말이에요. <laughs>